아, 시르르르르 라리라리라 잔잔한 내 가슴에 조약돌을 던져놓고 본체만체 돌아서는 무정한 사람아, 이렇게 날 두고 떠나갈 바에 잔잔한 내 가슴에 조약돌은 왜 던져? 아, 당신이 던져놓은 사랑의 조약돌. 박수! 왜 내 가슴에 돌멩이를 던져놓고 본체만체 돌아서는 얄미운 사람아, 이렇게 날 두고 떠나갈 바에 외로운 내 가슴에 조약돌은 왜 던져? 아, 여러분이 던져놓은 사랑의 조약돌. 한 번 더. 아, 여러분이 던져놓은 사랑의 조약돌. 차렷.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저쪽에 달마야, 그 아치를 그쪽에도 아치 넘어갔어. 이쪽에 그러면 여기 사람들이 이렇게 하니까 아예 내려놔 버려. <coughs> 이거 찢어지면은 저거 40만 원 주고 맞췄는데 그 찢어, 아유 별종맞게 거기로 올라가서 하여튼 <clears throat> 라이터 불로 <clears throat> 버리고 태울까. <clears throat> 도련님 하나 주세요. <clears throat> 끊어가지고 닫아놔. 이쪽에도 그쪽에도. <laughs> 그거 훼손시키면 자기들이 그거 물어내야 된다. 내려와. 아이고 오빠 너도 내려와. 말도 안 듣게 생겼네. 됐어 됐어. <coughs> 자 갑시다. 갑자기 바람이 훅 불어갖고 나는 왜 이렇게 입이 큰가 몰라. 봐봐.
집에 가야 돼. 빨리 가자.
어디를 가?
밀어.
노래 밀으라고?
밀어.
기침 나와서 그래. 왼수야. 왼수야. 노래하다 기침해도 상관없어? 그래. <laughs> 확 밀어버려? 가자! 확 밀고 음악 합시다. 올리고 음악. 야! 치리치리치리치리 라리라리 스 도련님 도련님 한양가신 우리 도련님 불러도 대답 없고 기다려도 오지 않네. 무심한 우리 도련님 오늘 밤 도련님께 고백할래요. 도련님은 짝사랑했다고 사랑하면 안 되나요? 좋아해도 안 되나요? 향단이도 여자랍니다. 도련님 오시는 날, 도련님 오시는 날 내 가슴에 점 하나 찍어주세요. 얼쑤.
찌리찌리찌리 랄랄랄라리라리. 도련님 감사합니다. 도련님 평양 가신 우리 도련님 불러도 대답 없고 기다려도 오지 않는 무심한 우리 도련님, 오늘 밤 도련님께 고백할래요. 도련님을 짝사랑했다고. 사랑하면 안 되나요? 좋아해도 안 되나요? 고하자도 여자랍니다. 도련님 오시는 날, 도련님 오시는 날, 내 가슴에 점 하나 찍어주세요. 내 가슴에 점 하나 찍어주세요. 용가라! 어떤 새끼가 박수 안 치나 봐라. 에? 앵콜이요? 가만있어. 이번에는 그 노래 둘 중에 하나만 골라주세요. 아이고, 이렇게 또 안 주셔도 되는데 세상에 직접 이렇게 또 발걸음을 하시고 그냥. 그럼 어차피 집에 가면 빠를 거잖아, 그죠? 두 분의 관계는 남남이야? 이거 <laughs> 꼭 애인도 없는 사람들이 꼭 요렇게 얘기하더라. 두 분은요, 죄송한데요, 애인 사이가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 얼굴이 둘 다 못생겼어. <clears throat> 요즘에는 다 애인들 있더라고, 그죠? 이번에는 항구의 남자 박수가 아까 많이 나와서 이번에 한번 해드릴게요. 자, 잘하라고. 목이 잘 안 나오죠, 제가. 목을 많이 써서 그러는데 열심히 여러분의 박수와 함성에 힘입어 한번 더 가겠습니다. 차렷 경례 박수! 찌르르르 찌르르르 자리리리리리 라라라 라리라 다 같이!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갈매기도 사랑한다네. 불어라 한잔 술 청춘을 담고 두 잔 술에 의리를 담아 묻지를 마라 남자의 사연을, 묻지를 마라 첫사랑일러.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바다가 사랑이란다. 항구의 남자네. 고맙습니다. 항구의 남자네 바다가 고향이란다. 야, 저거 확실히 돈 맞지? 저 돈 맞지? 어머나! 고맙습니다. 어머나! 감사합니다. 다리 어디 어디 어디. 어머나! 감사합니다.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등대불고 사랑한다네. 들어라 한잔 술 파도를 담고 두 잔 술에 하늘을 담아 묻지를 마라 남자의 사연을, 묻지를 마라 첫사랑일라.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바다가 사랑이란다. 고맙습니다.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성격도 화끈하다네. 라라리라리라 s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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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y. 네, 아유, 세상에. 야, 근데 내가 돈 버는데 왜 네가 흥분해갖고 호로록 이렇게 딱 부르고 지랄해, 이 같은 년아. 아우 진짜 너 고생했으니까 하나 줄게 내가. 왜? 이걸로 달라고? 이걸로 달라고? 그렇게는 나도 안 하지. <laughs>
아, 열받아 죽겠네.
<coughs> 여러분이 박수 쳐주고 함성 쳐줬으니까 이번에는 남자의 눈물 한번 할게. 남자의 눈물. 근데 이 노래 하면은 정말로 힘들거든요, 노래 자체가. 그런데 나 이거 내 그거 있어. 이거는 신발 신고 <clears throat> 그 옆에 있어. 옆에 해놨지. <clears throat> 여기다 놨는데 여기다. 거기 없더나? 없. 여기 아니 나를 봐, 나를. 거기 그 하나 거기에 거기에. 없어? 없어? 아, 미안해. 정신이 없는 내가.
하면은 여자의 인생도 불러줘야지.
그 입 다물라. 왜 이렇게 말도 새는구만. 그 아버지들이 틀릴게. <laughs> 이게 있잖아. 낮에 공연할 때는, 오전에 공연할 때는 엄마 아버지들 많이 계셔. 엄마 아버지 저기 뭐야 그 앵콜 한번 해주세요. 그러면 엄마 아버지들 앵콜 앵콜. 가만히 보니까 엄마 아버지들은 치아가 안 좋으시잖아. 치아가. 맞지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우리가 파는 저 치약을 한 10개씩 사다가 계속 닦으면 틀리할 일이 없다. 진짜로. 자, 남자의 눈물 그거 없어? 못 찾았어? 그럼 그냥 하자. 응. 내가 어디다 꼭꼭 숨겨놓은 것 같아. 자, 아니 내가 왜 가만히 이렇게 노래할까, 음악 큐 하려다가 안 하고 사람들 표정을 봤냐 하면은 물건을 팔을까 안 팔까 이 생각한 거야. 솔직히 말해서. 솔직히 말해. 거기 있네. <laughs> 어디서 찾았어? 역시 너는 점쟁이요. 응.
와, 남자 벌써 그래.
에?
벌써
예.
신발도 벌써
예. 왜 물건을 팔을까 안 팔을까 그 고민을 했냐면은, 저희 솔직히 USB, CD를 팔으려고 그러는데요. USB가 아까 없었어요. 근데 지금 마산 터미널에서 받아왔다고 연락이 왔어. 누가 갖고 왔어? 우리 회원이. 아, 차가 밀려서 아직 안 왔어? 아, 그래? USB가 아직 안 왔대요. 왔어? 근데 왜 안 왔다고 그래? <laughs> 아, 회원이 안 왔다고? USB만 오고.
<clears throat> 제가 남자의 눈물 하기 전에 요거 CD 하나 주세요. CD. 예. CD. 예, CD. 자, 요게 고하자 2018년도 CD예요. 지금 항구의 남자, 그죠? 달래강, 도련님, 가지마, 옛날애인, 아모르 파티, 예? 이력서, 이별 없는 부산, 이별 없는 부산 정거장 누구 노래예요? 그렇죠, 현숙 씨 노래야. 근데 현숙 씨가 우리 언양에서 공연하는데 바로 우리 옆에서 공연하는데 오셨더라고. 근데 인사할 때 이렇게 하대요. 현숙 씨가 안녕하세요, 현숙이에요. 박수 한번 주세요. 시부랄 이러대. 목소리 똑같이 현숙 씨하고 똑같이. 근데요, 나는 현숙 씨가 텔레비전 볼 때 되게 큰 줄 알았어. 근데 얼굴도 조그맣고 굉장히 예쁘게 생겼대. 가까이 보니까. 노래는 나보다 못하더라. 내가 깜짝 놀랐잖아. 그 노래 내가 좀 이따 이별 없는 부산정거장 불러드릴게. 조금 이따가 요거 이별 없는 부산정거장 풍짝 인상 남자는 속으로 온다 이 노래가 많아요. 풍각쟁이라는 노래도 있고. 그래서 CD가 이렇게 들어서 10,000원이고 3, 4집 좀 줘봐요. 3, 4집 좀. 나는 이 노래는 너무 신곡이라 나는 모르는 노래가 많어. 그래서 싫어. 그러시는 분들은 요거 요놈도 고아 작가예요. 요놈도 고아 작가인데 여기는 보릿고개 바램 달도 밝은데 세월아 청춘아 남자는 말합니다. 강하늘 직접 천년아 천년고 두 바퀴 묻지 마세요. 안동역에서 미운 사랑 내 나이가 어때서 여여 부처 같은 인생 즐거운 인생 맞네. 여기 백세 인생도 들어있고요. 요것도 고아 작가 10,000원. 또 이놈만 있냐? 또 요놈도 있어. 요놈도. 사랑 나그네 고삐 보약 같은 친구 정막 남기고 사랑꽃 꽃바람 지난 아가씨 반 이봐요 연모. 어느 분이 아까 연모 불러달라는데 요거 CD 사다가 하루 종일 들으셔도 되겠네. 소풍 같은 인생 노래방 꽃길 붉은 이슬 청춘 고백 뭐 등등등 많이 들어있어. 예? 자, 요게 칭을 하자면 3집, 4집, 요놈이 5집이라고 이렇게 제가 칭을 해요. 장당에 10,000원씩이고. 나는 이런 CD 기계가 없고 나는 USB다. USB, USB, USB. 예. USB는 예, 손 들으면 사라 그렇게 많사는겨? 아이고. USB 갖고 왔어. USB. 이 노래들이 다 잠겨있는 86곡. 요게 86곡이 들어있어요. 여기는 여러분들이 잘 오래전에 내가 불렀는 노래들 중에서도 많이 들어있어요. 여기는 화등, 님의 등불, 12줄, 무슨 사랑, 사랑하네 사랑아, 뭐 잡지마 여러분, 나쁜 사람이야, 86곡. 근데요 웃기는 게 이 CD는 한 장에 10,000원인데 USB는 3만원을 받아야 되는데 3만원을 제가 받을 자신이 없어서 요거는 86곡이지만 2만원만 받겠습니다. 2만원만. 그래서 한번 틀어봐 드릴 테니까 들어보시고 정말로 흥겹겠다, 노래 요 정도면 되겠다 하시는 분은 10,000원 내지는 2만원, 세 개를 다 사면 3만원 CD를요. 자, 하나만 틀어봐 드려. <clears throat> 무슨 노래냐면 달래강 한번 아까 내가 불러드렸는데 지금 목이 안 좋아요. 까랑까랑한 목소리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음악 가자 주세요. 잔잔자리라리 찌찌찌찌찌찌 찌리리 찌르르르. 내가 맞춰서 장구 한번 쳐드릴게.
말이나 한번 해보지. 사랑한다 사랑한다고 그토록 꾹꾹 숨기며 하늘이는 알 수 있게. 날마다 날마다 흘린 눈물이 강이 돼도 말 못할 미련한 사람아. 바람도 물새도 서로 울고 간다. 달래강 해달픈 사람.
하나 둘 셋 넷 셋. 잘 불렀잖아. 이 정도면 내가 가수, 저 뒤에 이문남 씨처럼 가수도 아닌데 이 정도면 잘 불렀지. 박수 한번 쳐줘봐요. 박수 한번 진짜로. 네, 내가 팔아먹으려서가 아니라 정말로 나는 자부를 합니다. 10,000원 값어치는 나는 한다고 생각을 해요. 풍각쟁이라는 노래 한번 들어봐줘. 풍각쟁이. 저희들이 어차피 광대이자 풍각쟁이들이야. 맞죠? 노래가 여기도 내가 탁 넣어놨는데 이것도 기가 막히더라고. 음악 준비됐으면 가봅시다. 내가 자신 있게 내가 팔으려고 또 틀어드리는 게요. 진짜로. 음악 가자!
바람이 불면 부는 대로 구름이 가면 가는 대로 정처 없는 우리 인생. 한도 많고 서름 많은 자네와 나는 삼류아닌 인류라네.
하나 둘 셋 넷. 사서동 사서동. 내가 다 틀어줄 줄 알았지? 내가 그렇게 대가리가 멍청해 보여? 절대 아니거든. 아이고 숨차서 솔직히. 아이고. 그래서 제가요 한 분 한 분 나눠 드릴 테니까 여러분이 10,000원씩 쓰면 좋겠다. USB 이제 와가지고 지금 거짓말 아니에요. 그거 어디 갔어? 표딱지. 그 갖고 온 표딱지. 터미널에서 찾아온 표 그거 이렇게 통째로 갖고 와봐. 통째로. 박스 박스. 그거 뜯어버렸냐? 또 거짓말 하냐? 이거 봐봐. 에? 화물번호 여기 나와 있잖아. 딱 찾아왔잖아. 415 3387 뭐냐? 전화번호요?
응, 찾아왔어, 찾아와. 아까 없었어요. 그래서 CD 10,000원, 여러분들 USB 20,000원. 예. USB, 예, 음악 틀어놔, 음악. 5집, 5집, 3집, 3집. 이렇게 어르신들은 옛날 노래 들어있는 거로 가져가시면 되고요. 네, 좋습니다. 입이 써, 입이 써. 불 줘, 불 줘. 랄라라랄라랄라랄라 하리리리리. 헤이 헤이 헤이. 현숙이와 아무개 씨는 러브 스토리를 만들고 잘 있어라 잘 가라는 인사도 없이 이별 없는 부산 정거장. 현숙이와 아무개 씨는 울컥울컥 그리워했네. 살랑살랑 살랑살랑 자리했던 봄바람에 춤추던 사랑. 현숙이와 아무개 씨 우연히 만나 아직 혼자라는 스토리. 이별 없이 헤어졌다 다시 만나고 이별 없는 부산 정거장. 헤이! 내가 사줄 때까지 계속 다 부릅니다. 사줄 때까지 부르는 거야? <laughs> 현숙이와 아무개 씨는 러브 스토리를 만들고 잘 있어라 잘 가라는 인사도 이별 없는 부산. 현숙이 울컥울컥 그리워해. 살랑살랑 살랑살랑 자리했던 봄바람에 춤추. 야야 저 뭐야? 현숙이와 아무개 씨 우연히 만나 아직 혼자라는 스토리. 이별 없이 헤어졌다 다시 만나고 이별 없는 부산 정거장. 현숙이와 아무개 씨는 울컥울컥 그리워했네. 살랑살랑 살랑살랑 자리했던 봄바람에 춤추던 사랑. 현숙이와 아무개 씨 우연히 만나 아직 혼자라는 스토리. 이별 없이 헤어졌다 다시 만나고 이별 없는 부산 정거장 이별 없이 헤어졌다 다시 만난 곳 이별 없는 부산 정거장. 야, 여기도 조팔자. 여기는 팁 같아. 팁인 것 같아. CD 필요 없대. 팁이야, 팁. 팁. 너 두 번 굴러, 두 번 굴러, 두 번 굴러. <laughs> 세상에. 제가요, 우리 조팔자가 본명이 강혜영이에요. 강혜영. 강씨 고집. 강씨를 누가 이기겠어. 아, 곤조가 있잖아. 벌써 곤조가. 너, 야, 진짜 너 곤조 있다. 야, 잘했어. 잘했어. 응. 그러면 야, 우리가 밥 한번 먹어야 되지 않겠니? 진짜.
한번 목소리 노래는 한 곡 틀어줘라.
좀, 어?
노래는 한 곡 틀어줘야지.
노래를 한 곡 틀어주라고? 그래, 틀어놓고 밥 먹을게. 노래 틀어놓고. 저희가 이 욕심 같아서는 계속 가고 싶은데 우리 단원들이 지금 아침 9시 한 40분 정도? 10시 좀 못 돼갖고 시작을 해서 아직까지 한 번도 쉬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저희도 사람인지라, 그렇죠? 국수라도 하나 먹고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저녁 공연 저희가 밤 12시까지거든요. 예. 아직 저희는 반밖에 못했습니다, 공연을. 그래서 저녁 공연은요, 오늘 저녁도 금방 막 불렀던 조팔자가 저녁 공연에서는 불쇼도 모셔드리거든요. 여성으로 정말로 우리 품바 여성들이 많지만 불쇼를 하는 우리 여성 품바는 단 한 명, 조팔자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녁 공연은 불쇼부터 또 시작을 해드리고 색소폰 연주 또 해드리고 난타 해드리고 다양한 공연을 모셔드릴 테니까 멀리 가지 마시고 가까운 곳에서 여러분들 간식도 드시고 저쪽에 산채 비빔밥도 장터국밥 돌아가는 우리 통돼지 바베큐 다양하게 많습니다. 골라먹는 재미도 있고요. 저희 식사하는 동안 20분만 저희가 쉬겠습니다.